둘, 시작.
내 사랑은 행복이었나 아니면 불행이었나. 그 누가 누가 말을 했었지 생각하기 나름이라고.
아, 시작.
남이 남이 사랑하면 불장난.
와우.
내가 내가 사랑하면 로맨스. 하지만 나에게도 그런
노래 둘, 시작.
남이 남이 사랑하면 불장난.
잘한다.
내가
내가 사랑하면 로맨스.
하지만
나에게도 그런 사랑 있었답니다.
딱 넣고 딱 하고 횡격막에 힘을 약간만 주고 약간만 세게 주면 안 돼요.
가득 차가지고.
너무 세게 주면 노래가 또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자, 하나, 둘, 시작.
누가 누가 말을 해줘요. 내 사랑은 내 사랑을 로맨스라고.
잠깐만요, 잠깐만요. 누가 누가 하면 시작.
누가
옳지, 다시 한번 시작.
누가 누가 누가
다시 한번 시작.
누구야?
시작.
누가 누가 말을 해줘요.
그렇지.
내 사랑은 내 사랑을 로맨스라고.
누가 누가
말을 해줘요.
분명
로맨스라고.
아사. 아까보다.